네, 화자입니다. 네, 비도 오고 정신없는 아침인 것 같은데. 네, 코칩은 네, 별로 가격이 좋지 않고, 네, 뭐 스펙도 마찬가지죠. 이천사백십 원밖에 안 되죠. 에스케이 십이호 스펙이고요. 네, 코칩 상장일인데 뭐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긴 하죠. 네, 삼천 원까지 올라가기도 좀 벅찬 시간인데 사실상. 음, 아홉 시 넘었고요. 네, 이천구백 원까지 올라왔네요. 스펙은 네, 어, 코칩도 조금씩 계속 올라오는 분위기고. 네, 거래 시작됐고요. 네, 어, 스펙은 이천팔백 원. 네, 코칩은 삼천삼백 원에 삼만 삼천 원에 시작했죠. 만 팔천 원 기준에. 어, 네. 스펙이 육십억짜리인가 그랬죠. 네, 별로 좋지 않죠. 음, 아침에 지수는 네, 금요일날 미장, 어제 미장 뭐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많이 올라와서 시작하네요. 네, 이천칠백이십 정도고 조금은 내려오는 듯한 느낌이죠. 차트 자체가. 스펙이 한 주에 한 이백만 원 조금 넘었던 것 같은데, 그러면은 네, 이천사백 원, 오백 원, 네, 손익분기점 선에 그냥 와 있는 느낌이고, 음, 저 같은 경우 코칩은 네, 균등밖에 안 했기 때문에 뭐 사실 익절이긴 하죠. 이게 또 천몇백만 원이었죠, 사실상. 이러면 내일 현대 인프라코어가 조금 불안불안하죠, 사실상. 네, 일단 코칩은 다 매도했고요. 네, 삼만 이천 원 선에 다 체결을 시켰습니다. 체결을 시켰고, 저 같은 경우에 스펙을 네, 어, 비례까지 청약을 했기 때문에 스펙은 아직 파-, 안 팔고 좀 지켜보고 있는데, 그렇게 뭐 쪽 그렇죠. 네. 음, 에스케이 스펙은 비례 포함해서 한 육십 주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뭐 육오 삼십삼만 원밖에 안 되죠. 네, 익절이 뭐 삼만 원 손실 봐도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들고 있습니다. 들고 있는 거고요. 어, 코칩은 삼만 이천 원 선에 균등 세 주 받은 거 다 처리했고, 그러면은 이게 만 팔천 원이었으니까 삼만 이천 원이니까 만 사천 원, 세 개니까는 사만 이천 원, 육천 원 빼면은 삼만 육천 원. 네, 삼만 육천 원 익절한 걸로 <laughs> 네. 정리를 하고, 정리했고, 스펙은 아직 들고 있고, 음, 스펙도 거래량이 그리 많지 않죠. 사백만 주죠. 사백만 주면은 이사 팔십억, 팔십억에 한 백억 정도 지금 거래가 된 거고요. 음, 코칩도 그렇게 거래량 많지 않고, 네, 에스케이가 가격이 조금 더 올라왔네요. 네, 순간적으로 삼천 원 위에를 한번 터치를 했는데, 네, 아직 갖고 있고요. 네. 네, 에스케이증권, 네, 스펙 이천사백 원 정도에 다 털었고요. 네, 뭐, 이천사백 원이면은 균등이 네 주였으니까는 네, 손실이고, 어, 비례도 손실이죠. 네. 음, 비례가 한 주에 네, 이백십팔만 원이었네요. 네, 그러면은 한 사백 원, 한 주당 한 사백 원 정도, 어, 금융비용이 발생한 건데, 균등 내지 받은 거는 네, 수수료 처리했다고 생각하고, 네, 이거는 그냥 뭐 마이너스 통장은 안 썼고, 네, 어, 파킹 통장 이자 정도 나왔다고 생각하면 되는데, 뭐 손실 없이 끝난 거네요. 손실이 약간 몇백 원 생겨, 뭐 손실 없다고 뭐 봐도 뭐 무방할 것 같은데, 네, 그게 문제가 아니라, <laughs> 네. 네, 그 사이에 이천삼백 원도 깨졌네요. 네, 좀 아까 삼천 넘었을 때 팔았어야 되나? 네, <laughs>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쳐다보고 있었는데. 네, 이러면 내일 그 에이치디가 조금 걱정되죠. 네, 뭐 공모자 이렇게 힘을 못 쓰면은 좀 그런데. 네, 시간은 지금 한 아홉 시 이십일 분 정도 됐는데요. 네, 반등의 여지를 조금 보여주려다가 순식간에 밀렸죠. 네, 오늘 지수는 네, 많이 올라오네요. 네, 어, 코스피가 일 점 칠육 퍼센트, 일 점 팔공 퍼센트 정도 많이 올라왔죠. 네, 코스닥은 일 점 일이 퍼센트, 네, 코스피 이백은 이 퍼센트, 코스닥 백오십은 일 점 육오 퍼센트. 갈 때는 역시 대형주 종목들이 전체 평균보다는 잘 가죠. 음, 보면 키움도 그렇게 매수가 많지 않아요. 스펙이. 네, 뭐 매수 차이가 한 팔십만 주 정도도 안 나죠. 지금 한 칠십만 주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죠. 매수 우위가. 아마 이렇게 에스케이 스펙은 네, 끝날 때 보여지죠. 뭐 시간은 이십삼 분밖에 안 됐는데 뭐 지금 뭐 상승 여지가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그건 알 수 없는 일이고, 코칩은 삼만 천 원 선에서 제가 아까 팔았던 가격 근처에서 계속 횡보를 하네요. 네, 삼 분봉 차트. 네. 음, 참고로 유안타 십육 호죠. 며칠 전에 상장했던, 네, 이천오 원, 이천십오 원, 이천십 원, 지금 이천십 원, 십오 원 사이인데, 어, 좀 사놓을까, 음, 보고 있는데, 며칠 더 보고, 네, 사는 걸로. 어차피 뭐 이천십오 원 사나, 뭐 이천이십 원 사나, 오 원 사나, 어차피 장기 보유이기 때문에 그리 큰 차이는 안 날 텐데, 스펙들이 갖고 있는 게 많다 보니까, 네, 조금은, 네, <laughs> 정리를 좀 해야 될 듯 하죠. 기존에 갖고 있는 것들을. 어, 에스케이 스펙은 약간 올라오는데 뭐 그렇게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니고요. 코칩은 네, 삼만 원 깨고 내려왔죠. 하여튼 이러면 내일 현대 인프, 현대, 네, 마린 서비스가 네, 조금 걱정스럽죠. 네, 받은 게 뭐 그래봤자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손실이 나면 좀 짜증이 나겠죠. 파킹 통장에 있는 돈 다 빼고 네, 마이너스까지 썼는데, 네, 사일, 사일 환불이었죠. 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